오늘 저 북녘을 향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자유하실 자가 이 자리에 있으십니까? 없으세요. 내가 그들의 고통을 몰랐다고 자유할 수 없어요. 몰랐다면 더 회개하셔야 돼요. 얼마든지 내가 검색해보면 나올 수 있는 내용들. 유엔에서도 날마다 날마다 보고가 들어가고 있고 저 난민들에 대해서 애통하고 있는 그 내용들이 얼마나 많은 자료로 올라오고 있는지 몰라요. 저들의 저 고통의 소리가 성경에 있던 내용들. 오늘은 너희 집 아이를, 내일은 우리 아이를 살아야 하기 때문에 시체가 파먹은 구더기가 내게로 이렇게 오면 그걸 먹고 살아야 했던 탈북민의 간증. 여러분, 그들은 동정을 바라지 않아요. 하나님 안에 온전한 사랑을 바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북녘의 동포들을 주 안에서 사랑하길 바라세요. 왜냐하면 오늘도 지하교회 성도들이 한국교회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혈육적 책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지금 북으로 우린 갈 수가 없죠. 그러나 얼마든지 기도하고 얼마든지 그들을 위해 통해 울 수 있었어요. 긴 시간 동안. 그리고 이미 믿음의 선배들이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우리가 배우기를 바라세요. 이제. 그래서 잘 보고 잘 배워서 우리가 빛의 전사로 서서 아시안 하이웨이 타고 올라와서 예루살렘까지, 그래서 바루카와 세워두라 우리 유대인들이 외치는 그날 왕 되신 예수님이 그날이 속해 오기를 바랍니다.